어떻게 할지는 내 기분에 달렸어.
불타올라라.
뒤엎을 수 없어. 괜찮아, 괜찮아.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 이마의 눈으로 보고 있어. 어려움 없도다.
도망 못 찰걸? 제대로 손봐줄게.
빙글빙글! 오늘 밤 무별 메아리. 먼저 점쳐보지. 방아가 밥그릇.
널 위해 준비했어. 아직 뭘 모르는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. 나도 포함이고. 도망 못 찰걸?
보긴 뭘 봐? 내가 누군지 알아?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 빙글빙글! 만물은 인간의 몫이다.
이 정도쯤이야.
내가 누군지 알아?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
도망 못 찰걸?
빙글빙글!
아직 뭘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. 나도 포함이고.
이마의 눈으로 보고 있어. 영광이지? 빙글빙글!
도망 못 찰걸? 널 위해 준비했어.
내가 누군지 알아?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
도망 못 찰걸?
빙글빙글! 방아가 밥그릇. 오늘 밤 무별 메아리.
아직 뭘 모르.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. 나도 포함이고.
빙글빙글!
도망 못 찰걸?
내가 누군지 알아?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 빙글빙글! 먼저 점쳐보지.
도망 못 찰걸?
만물은 인간의 몫이다. 깨구리를 어려움 없도다. 보긴 뭘 봐? 빙글빙글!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 깨구리를
도망 못 찰걸? 제대로 숨겨줄게. 아직 뭘 못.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. 나도 포함이고.
빙글빙글! 모든 분쟁이 사라. 이마의 눈으로 보고 하나가 되리라. 오늘 밤 무별 메아리. 만물은 인간의 몫이다. 어려움 없도다.
널 위해 준비했어. 도망 못 찰걸?
깨구리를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